우리가 그 정한 음식과 그 다음에 부정한 음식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어, 여러분 기억하겠지만은 왜 하나님께서 음식을 규정한 이유는 위생 때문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요? 분별력을 기르기 위해서, 분별력을 갖다, 그러니까 분별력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의도를 가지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지난주에 첫째, 하나님은 정함과 부정함에 명확한 기준을 주셨다는 것이죠. 굽이 갈라지고 그리고 되새김질하는 조건, 그리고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조건처럼 애매하지 않는 정확한 기준을 주셨다라는 것이고, 둘째는 부정함은 쉽게 전염되지만 또 하나님께서 우리 부정한 대로 그걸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까? 정할 수 있는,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쁜 것의 영향은 강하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다시 깨끗해질 수 있다는 은혜를 우리가 지난주에 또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부분이에요. 세 번째 대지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그 뭐냐면 모든 분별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별하도록 하신 그 목적이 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나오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뭐라고요? 거룩하라 라고 하는 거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거 분별해야 될 그런 목적은 뭐냐? 결국은 그거예요. 거룩한 삶을 위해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셋째는 이거예요. 하나님은 분별하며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사십사, 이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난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뭐예요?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했죠. 자, 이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별하며 거룩하게 살라고 명령하신 두 가지 이유를 발견하고 있, 발견할 수 있어요. 첫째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뭐 하기 때문에? 거룩하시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 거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구별하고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은 당연히 어떻게 합니까? 거룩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것은 당연한 거죠. 여러분, 거룩하다는 뜻이 뭡니까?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쭉 해석하면서 거룩하다는 뜻은 결국 뭡니까? 구별되다 라는 뜻이에요. 구별되다. 그리고 다르다는 뜻이죠. 내가 거룩하니, 하나님 뭐예요? 내가 거룩하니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뭔가 다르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별된 존재다. 어때? 피조물과 구별된 존재다라고요. 하나님은 창조주잖아요. 우리는 피조물이고 구별된 존재죠. 하나님과 우리는 완전히 다른, 다른 그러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에요? 뭐 때로는 거짓말도 하고 약속도 어기기도 하고 이기적이고 에, 화낼 때도 많고 원망할 때도 많고 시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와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도덕적으로도 완전하고 죄도 없으시고 사랑과 의로움 그 자체이신 것이죠. 그러니까 거짓도 없으시고 변하지도 않으시고 항상 진실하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와 구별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뭐가 됐다? 아버지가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 그렇다면은 자녀는 아버지를 닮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 뭡니까? 부전자전이에요. 근데 앞에 뭐가 붙을까요? 영적 부전자전. 아멘. 영적 부전자전이 되는 거죠. 여러분, 뭐 여러분 되게 뭐 손자, 손녀 보십시오. 말투도 닮았죠. 어떤 어떤 경우는 손자, 손녀들 이렇게 하면요. 어떤 경우는 할아버지도 닮고 할머니도 닮았어요. 그렇죠. 예. 어떤 때는 말투도 닮고 행동도 닮고 심지어는 걸음걸이까지, 그죠? 걸음걸이까지 닮은 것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를 닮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것은 그것은 뭐다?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맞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나의 거룩한 자녀인 너희들도 나를 닮아서 거룩해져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그걸 위해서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은 뭐냐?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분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둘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기 본문에 보면 그런 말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냐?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사십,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그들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벽돌 만들어야죠. 무거운 짐 날려야죠. 강제 노동에 시들렸단 말이죠. 스스로 힘으로는 절대 그곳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았겠지요. 그죠? 하나님, 우리 제발 우리 좀, 우리 좀 구원해 주십시오. 제발 우리 좀 여기서 좀 해방시켜 주십시오. 그들 스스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그 일을. 결코 노예에서 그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그 다음에 홍해를 가르는 기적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단 말이죠. 구원해 주셨어요. 애굽의 노예에서 해방되는, 그래서 자유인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종에서 그들은 뭐가 됩니까? 자유인이 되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도 죄의 종이 되어서 살았습니다. 그죠? 너희가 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말했고, 죄의 종으로, 육신으로는 죄의 종으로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죄의 종으로 살았단 말이죠. 뭐 욕심, 욕심의 종으로 따지자면 뭐 여러 가지 종류겠죠. 욕심의 종도 됐었고, 미움의 종도 됐었고, 교만의 종도 됐었고, 아시겠죠? 종으로 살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스스로 이것에서 그 스스로 힘으로 절대 그런 삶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요. 예수 믿고 구원받아도 여전히 어떤 우리 마음속에 아직까지도 그런 부분에 정리되지 못한 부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잖아요. 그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죠? 우리의 원래 죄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죠. 우리는 그것을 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두 자로 구속이다. 그죠? 구속. 대신 속하여 주셨다 해서 대속. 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속하여 주셨다 해서 구속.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우리를 죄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아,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은혜 받은 자답게 살아야 된다. 너희들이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 너희들이 애굽 땅에서는 종으로 살았지만은 이제는 종이 아니라 자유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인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너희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분별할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면 거룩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사십칠 절에 그 답이 있어요. 자, 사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명과 먹지 못할 생명을 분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분별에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분별. 분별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분별은 거룩한 삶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분별하지 않으면은 뭐 할 수 없다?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좋은 것과 나쁜 것, 옳은 것과 그른 것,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을 구별하지 않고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저것 다 먹어가지고는 우리 몸이 뭐가 됩니까? 병드는 거잖아요. 그죠? 병이 듭니다. 그러니까 음식도 내가 몸이 건강하려면 음식도 모아야 돼요. 우리가 가려서 먹잖아요. <laughs> 음식도 이것저것 다 준다고 다 먹, 이것저것 다 먹는 게 아니라 가려서 먹는 것처럼 내 몸에 좋은 것만 가려서 먹는 것처럼 그래야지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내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할 수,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내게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다 똑같아. 별 차이 없어. 어, 네가 좋으면 그만하냐?
그걸 꼭 구별해야 돼? 그걸 꼭 무슨 뭐 그냥 탁 뭐 그냥 나누 이렇게 탁 뭐 그냥 칼로 물, 무 자르듯이 그렇게 불, 나눠야 돼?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분명히 말씀하셔 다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다르다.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은 엄연히 다르고 우리는 그것을 분별해야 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분별 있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될까? 몇 가지 중요한 원리를 살펴봅니다. 첫째 원리는요, 하나님의 기준을 내 기준으로 삼는 거죠. 내 기준을 내 하나님의 기준 내 기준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의 기준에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상대적인 기준으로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절대적 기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적 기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상대적인 기준으로 살 수 있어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상대적인 기준이 어떤 것들은 이해해야 될 부분이 있단 말이죠. 이해하고 양보하고 함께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과의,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것은 하나님 관계에서는 사람과의 관계처럼 상대적 기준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어떤 기준? 절대적 기준이라는 거죠. 절대적 기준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근데 세상은 뭐라고 합니까? 상대적인 기준으로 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신앙에서도 상대적인 기준으로 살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나으면 된다라고 생각해요. 평균만 하면은 괜찮다. 신앙생활도 평균만 하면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평균이 몇 점이에요? 육십 점? 칠십 점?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니까요, 이 평균도요, 그, 그 공동체 모인 무리, 무리의 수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구십 점 사람들이 모여, 모였으면은 평균이 몇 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구십 점이 되는 거예요. 오십 점 사람들이 모였으면 평균이 몇 점이 되는 거예요? 오십 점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거룩한 사람들이 모인 거룩한 공동체라면은 그 기준이 뭐가, 평균의 기준이 거룩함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평균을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올려야 돼요. 아멘. 그 평균을 같이 이렇게 쑥 올려야 됩니다. 근데 보세요. 자, 구십 점의 성도와 육십 점의 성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구십 점까지 물을 채우면은 물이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안 채워져요. 여기 육십 점에서 줄줄줄줄줄줄 다 세야 돼요. 그러면 요, 요거를 이 사람 요 밑에 육십 점 사람이 올라와야 되죠. 같이 올라와야 돼요. 이렇게 올라와야지 구십 점이 이렇게 되는 거죠.
시대는, 이, 이 시대는요, 그냥 그렇게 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평균의 기준, 기준과 다른 기준으로 적용을 합니다. 괜찮다라고. 우리는 높은 것을 평균의 기준으로 한다면 그들은 낮은 것을 평균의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라는 거예요? 내려오라는 거예요. 어, 여기가 내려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게 아니다. 우리의 평균은 이거다. 여기로 올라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여기가 평균이니까 너가 뭐 하라는 거예요? 내려와라. 내려와서 맞춰라. 세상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런 것이 평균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시대가 변했으니까 기준도 바뀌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절대적 기준으로 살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뭡니까? 기준이에요. 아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 학교 다닐 때, 중국, 중고등학교 다닐 때 체육 시간에 운동장에 집합하면은 체육 선생님이 누구를 시킵니까? 너 뭐 하라 그래요? 기준! <laughs> 그죠? 기준! 하면 쫙 뭔데? 그게 기준이라는 말이죠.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문자로 된 목소리가 없는, 그러니까 기준을 외치는 거예요. 기준. 예. 여러분, 시대가 바뀌어도, 바뀌어도 다른 사람들이 다르게 살아도 우리는 뭡니까? 변하지 않는 기준을 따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성경에 나와 있는 그런 이천 년 전에도 그 초대교회 성도들도 그 말씀의 기준으로 살았, 살았듯이 그 말씀의 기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레위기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하는 것이라는 기준을 주신 것처럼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요, 성경을 통해서 뭘 주셨다? 명확한 기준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라고 먼저 묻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나, 이걸 먼저 물어봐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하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나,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이게 중요한 것이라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세상의 어떤 책들에 뭐라고 쓰였냐가 중요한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성경에 뭐라고 쓰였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의 삶의 나침반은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래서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아멘. 기준이라는 거죠. 둘째 원리는요, 부분적인 순종이 아닌 온전한 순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 여러분, 레위기 십일 장의 중요한 것, 십일 장의 중요한 것은 뭡니까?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한, 그러니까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의 그 기준에 보면 어떻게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기준이 다 마, 딱 맞아져야지 정한 동물이 되거나 또는 부정한 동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기준에서 한 가지가 안 맞아도 뭐가 되는 거예요?
부정한 동물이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굽이 갈라져서도 안 되고 되새김질만 해서도 안 된다. 뭐가 있어요? 둘 다 있어야 정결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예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은 정결한 것이 아닙니까? 성경은 아니다. 하나님이에요. 뭐가요? 둘 다 있어야지 정결하다. 그러니까 오십 점은 정결한 것이 아니다. 백 점이 정결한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 우리의 순종도 마찬가지예요. 부분적인 순종은 뭡니까? 그것은 불순종입니다. 이것은 지키지만 저것은 안 지켜도 되겠지. 이 정도면 충분하지 라는 생각은 위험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두 가지를 다. 여러분, 사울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셨는데 사울은 어떻습니까? 진멸했어요. 안 한 게 아니에요. 진멸했는데 뭘 남겼어요? 좋은 것을 남겨뒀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순종해요? 부분적인 순종한 거예요. 부분적으로. 그러니까 둘, 두 개 중에 뭐만, 한 개만 지킨 거예요. 하나만 지키고 하나는 지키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에 조건을 달거나 예외를 만들려 하지 말고 우리는 온전히 순종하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그 온전한 순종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런 걸 통해서 우리의 삶은 또 여러분, 우리는 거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셋째 원리는 뭐냐면요, 영향력의 법칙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 영향력이 내게 어, 그것이 어떤 영향을, 영향을 주지 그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에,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는 것 본문 중에 이십사 절에서 삼십, 사십삼 절에 보면요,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원리를, 원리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부정한 것은 쉽게 전염된다 라고 하는 거죠. 부정한 것은 쉽게 전염됩니다. 근데 정함은 쉽게 전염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이죠. 희한해요. 나쁜 것은 우리가 빨리 습득합니다. 그렇죠. 좋은 것은 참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요, 진짜. 여러분, 이거 영적인 세계도 굉장히 중요한 법칙이에요. 나쁜 것은 빠르게 퍼져요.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죄를 뭐에 비유하죠? 주로? 누룩. 그죠? 누룩은 금방 쫙 퍼져버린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좋은 것은 천천히 자랍니다. 예를 들어서 봅시다. 씨, 겨자씨. 심으면 하루아침에 쑥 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천천히 자랍니다. 천천히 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쁜 것은 빨리, 빨리 퍼져요. 예.
우리가 신뢰도 마찬가지예요. 신뢰도 쌓는 데는 오랜 시간 걸리지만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우리 나쁜 영향력에 대해서 매우 조심해야 되고 좋은 영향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나에게 나쁜 영향을 주는 것들은 과감히 차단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것들은 의도적으로 뭐 해야 되는가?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원천을 차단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나쁜 것들은 그 원천을 차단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좋은 것들은 어떻습니까? 가까이 해야 된다는 거죠. 더 따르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분별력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게 되면요, 자꾸 분별합니다. 자꾸 나눠요. 자꾸 구별해요. 자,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 이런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야, 왜 이렇게 까다롭게 살아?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그죠? 예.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내가 분별해서 살라고, 내가 분별해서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것들이 다른 사람의 눈에는요, 아주 피곤한 인생으로 보일 수 있어요. 피곤해서. 아, 진짜 참 피곤하게 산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laughs> 피곤하게 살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안 믿는 사람 눈에 볼 땐요, 참 우리가 살아가는 <laughs> 것이요, 어떤 면에서 참 피곤해 보일 수 있어요. 왜 저렇게 피곤하게 사는지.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도요, 같은 비판을 받으셨습니다. 심지어는 초대교회 성도들도요, 그 주변 사람들에게 어떻게 취급받는지 알아요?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취급받았어요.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예. 피피티는 없고요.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 자, 찾았으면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이렇게 뭐라고? 이상히 여겨서 뭐 한다고요? 비방한다. 그러니까 이상히 여긴다는 겁니까? 저 미, 미친 놈들 이런 거죠. <laughs> 왜? 그 당시에는요. 그 당시에는 그 로마 시 이런 그런 그, 그 당시에는요, 이게 일반화돼 있던 거지. 앞에 우상을 숭배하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일반화돼 있단 말이죠. 일반화돼 있었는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는데, 예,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을, 아, 아는 것을 보면, 보는, 보고는 뭐란 거예요? 그들이 이상히 여겨. 뭐 했다?
비방했다 라고 하는 거죠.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지금으로 표현하면은 이런 거죠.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 여러분, 우리가 거룩하게 살면요, 당연히 이상이, 이상히 여김을 받습니다. 아멘. 네, 이상히 받는 거예요. 외계인 취급받는 것 같은 때는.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과 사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죠. 다르다. 기준이 다른 거예요. 당연하죠. 거룩은 뭐하다? 구별되는 거잖아요. 거룩은 다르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이것은 우리가 제대로 살고 있다는 증거예요. 다른 기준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이 당연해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뭐 받는다? 핍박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르게 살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내가 구별된 존재이니 너희들도 구별된 존재로 살아야 된다. 내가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너희들도 나의 자녀로서 당연히 다른 존재로 살아야 된다. 이런 것이죠. 다르서 여러분, 다르게 사는 것이 거룩입니다. 아멘. 자, 이런데 우리가 이렇게 다르게 살할 때, 분별력을 가지고 거룩한 삶을 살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자신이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기준에 따라 사는 사람은요, 그 마음에 평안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가면요, 마음에 뭐가 있다? 평안이 있어요. 마음에 평안이. 또 주변 사람들이, 우리 가족들이 은혜를 받습니다. 세 번째 뭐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다는 거죠. 선한 영향력을 끼친다. 사람들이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랬습니까? 우리의 거룩한 삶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 우리에게 분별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요. 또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또 구원받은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별하지 않으면은 거룩할 수가 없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을 구별하지 못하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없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 거룩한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우리가 이 레위기 십일 장 음식 규정 이제 우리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가 돼요? 뭐 우리가 음식 이거 잘 따지지 않잖아요. 구약 레위기 십일 장에 나와 있는 그 음식을 우리가 따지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뭘 봐야 됩니까? 그 말씀의 정신을 봐야 된다. 레위기 십일 장에서 그 정신, 그 정신은 뭡니까? 정함과 부정함을 분별하여서 거룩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 정신은 오늘도 살아있다는 거죠. 구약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은 오늘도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이 오늘 레위기 십일 장에, 지난주 오늘 나눈 레위기 십일 장에 하나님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의도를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우리가 분별하는 삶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욱더 거룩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시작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찬송하겠습니다. 우리 많이 불렀던 찬양이죠.